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도담, 건령, 혜인입니다.
창현,
와!
여러분, 저희 저번에 패션쇼 했던 거 기억나요?
응.
네, 창현이는 없었지.
저는 없었죠.
아, 나 아는 척한 것 같은데? 왜 아는 척?
아니 아니 알긴 알긴. 내가 똑똑히 봤어.
아, 본소가 어땠나요?
어때?
<laughs> 전부 다 까먹었어요.
와, 와,
진짜 너무하시네.
아니, 보, 좀 오래돼가지고.
패션쇼 영상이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 번 더 할 겁니다. 와!
와.
이번 약간 여름 느낌이죠. 시원해 보이는. 이제 순서를 정할 건데요. 저희가 뭘로 정해볼까요? 가위바위보로 정할까요? 아니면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일!
에이, 갑자기?
눈치 게임 이, 이,
갑자기?
갑자기?
사. 오케이, 꼴찌.
왜, 왜, 왜요?
꼴찌, 꼴찌.
뭐예요, 이게?
눈치 게임!
갑...
눈치 게임 이.
이?
눈치 게임 일, 이.
이!
아.
무조건.
눈치 게임 일.
이제 이천십구 놀아줘클럽 여름맞이 패션쇼를 시작합니다!
와!
와우!
나와주세요.
와.
와!
셋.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이게 제일 괜찮다.
와, 이게 제일 좋다.
네, 우선 제 옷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요, 약간 뭔가 둘이 조합이 안 맞잖아요. 그게 포인트예요. 왜냐면 여성스럽고 뭔가 벌룬 그 블라우스인데 이 밑에는 약간 왜 남자 멜빵 그런 거 있잖아요. 일부러 이렇게 입고 이런 시원해 보이는 요 가방도 되게 이런 옷에 잘 어울려요.
족부인 같은 가방.
조용히 할래? 좀? <laughs> 밑에 바지에 잘 맞는 알록달록해 보이는 요 흰색 신발을, 샌들을 한번 신어봤습니다.
와, 정말 좋다.
와, 정말
정말 예쁘다.
예쁘다. 정말 예쁘다.
억지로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약간.
와. 십 점 만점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막 얘 은근 속으로 와, 쟤 진짜 예쁘다. 근데 이상형이야 이상하면서 일부, 일부러 숨기려고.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아.
아, 너 진짜
맞습니다.
아니라고.
얘도 여신이다 여신.
뭔 소리야.
그만하라고.
얘, 얘, 얘 너무 상상, 상상에 빠졌어, 상상에 너무.
나 여신님. 나와주세요.
아.
와!
뭔가 빠삐용에 나오는 그 죄수복 같아.
뭐냐, 이번 건.
종량제 봉투.
야! <laughs> 위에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이 철사가 있어. 이렇게 모양을 제가 막 만들 수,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연결돼 있는 그런 옷이 뭔가 되게 편한 것 같아서 이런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되게 면이 되게 신기해요. 한번 만져보실래요?
저거
어, 진짜 되게 특이하죠?
냉장고 맞아요.
때타올, 때타올.
지금 때타고 얘기하는데 제가 사우나 갈 거예요, 이따가? 아, 진짜. 아, 진짜. 여기 안에다가 이런 홀로그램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하나 넣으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요즘에 뭔가 약간 형광색이랑 네온 컬러랑 이런 홀로그램 그런 느낌도 되게 유행이거든요.
특이해서 마음에 드는데 약간 내용물이 다 비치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물품들 그런 게 노출이 돼가지고.
그래서 여기 안에 까만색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안에 넣어서 넣는 거예요, 이게 원래.
저 할게요, 이번엔. 제가 십 점 만점에 감점.
나와 주세요.
아,
저 예쁘죠?
네?
뿌잉뿌잉. 아, 일단 의상은요, 제가 이렇게 아기 같은 이런 모자를 썼어요. 약간 시골 소녀 같은 느낌을 제가 감작해 놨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이렇게 모자를 썼는데 아까 혜인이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앞에다 이렇게 리본으로 귀엽게 저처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옷은 약간 이게 투톤인데요. 여기가 초록색이어서 되게 좀 산뜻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요. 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이어가지고 되게 깔끔한 느낌이 든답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샌들을 신었어요. 그래서 저 이거 골랐어요.
아, 그만해!
아, 어쩌라고.
하지 말아줘, 제발.
아, 미안.
일단은 전체적으로 산뜻한데 어떻게 보면은 시골 소녀 뭔가 쑥해 가다가
모자가 뭔가 라면사리 같이 보여요.
파, 파, 파.
흰 색깔 옷은 뭔가 양파? 시금치 같이 생겼어요, 시금치. <laughs> 총평을 하자면요. 나와 주세요!
나와 주세요.
아, 어떻게, 아.
우와!
이번 건 그래도 낫다.
뭔가 둘, 셋.
둘, 셋, 따단. 와, 예쁜 척한다. 둘, 셋, 따단.
우선은 제가 치마부터 말씀드릴게요. 치마는 여러 가지 색깔이 이렇게 형광색 이렇게 겹쳐가지고 되게 독특한 색깔이 이뤄내는 그런 치마거든요.
그래서 해변이나 그런 데 갈 때 되게 딱 눈에 띄고 그래가지고 더 상큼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준비했고요. 위에 티는 약간 조금 밝은 그런 색의 초록색 옷이 어울릴 것 같아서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 가방은 이렇게 밀집으로 요- 요즘 이렇게 많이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귀엽기도 하고 이 큰 리본이 되게 특징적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여기에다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글라스인데요. 요즘 하트 모양의 투톤 선글라스가 되게 유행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 끼거나 아니면 여기 머리 위에다 끼거나 해운대나 이렇게 해변가 그런 데 갈 때 입기 딱 좋은 거예요.
캐주얼한 느낌 플러스 뭔가 여성스러운 느낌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바다다!
Pocket TV 구독해주세요.